뭔 소리?
밖에서 나는 소리야. 아이, 절겠네 또. 안 되겠는데 오늘. 아, 아, 저걸 고친다 한들 저게 누수의 원인이 아닌데 여기서 새면 모를까. 여기까지 소리가 전달되네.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아, 꼭 여기서도 소리가 나는 것 같고.
네? 저 소리가.
아니, 저 소리는 상관없어요. 저 소리랑 무관하게. 여기까지만 하고 그냥 철수하려고 그랬는데. 응? 내일 수도공사하러 올, 올 곳이 여, 이 근처래. 이, 어? 이 근처요. 아, 내일 이 동네를 또 와야 돼? 절로 가려는구나. 내일 여기 벚꽃 구경한다고 사람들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여기요, 이 근처로.
정확, 정확한 얘기. 내일부터 벚꽃 축제일 텐데.
이야, 그러네. 저기 벚꽃이 만발했는데요?
내일부터.
야, 이거 내일 또 여기 길 엄청 막히겠는데?
일하고 벚꽃 구경하고 가.
아, 사장님. 나, 나 사람 많은데 딱 질색이야. 나 사람 많은데 절대 안 가요. 나 야구장, 축구장, 뭐 무슨 뭐 어쩌고저쩌고, 아우, 나 절대 안 가. 나 옛날에 한번 보신각 타종할 때 한 십오 년 전에 한번 갔다가 나 깔려 죽는 줄 알았어요. 친구 따라 갔다가. 야, 그 사람 갈 데가 못 되더만. 그 왜 사람 죽는 이유가 뭐 내 맘대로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가면 안 돼. 오늘 누수를 못 찾았단 말이에요. 아, 감 떨어졌나 봐. 아, 내일은 지희씨네 현장에 가니까 이건 뭐 실패할 일도 없는 수도공사. 다른 걸 써야 되겠어요. 한마디로 좀 불편하더라고요. 저번에 이걸로 했단 말이에요. 엄청 불편하구만. 아, 이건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아씨, 어디 넣을 데가 없다. 씨. 잘못하면 지희한테 맞겠구나. 지희야, 나 이거 좀 밑에 땅바닥에 내려놔 줄래? 어, 고마워. 다정해 보인다. 되게 재밌어 보인다. 그게. 응? 나는
카메라, 카메라로 찍고 있습니다.
나는 혼자 일하잖아. 어? 외롭게. 응? 나도 그거 하고 싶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이번에는 이건 사무실용인데, 이것도 사무실용, 이것도 사무실용인데, 사무실용들이 좀 깨끗하구나. 이걸로 한번 뚫어보자.
가나 철물 사장님이 주신 거지? 반새들 완새들하고 그 다음에 그, 그 칼부럭에 딱 들어가는 거 그 나사못 이건가? 사이즈가? 응, 그거. 응. 아니, 토요일날 어디 수공사 해주러 가야 돼가지고.
충전 설비.
예, 예, 지신의 현장에 쓰, 쓰려고 내가. 내가 주... 야, 그 여의도에 그 수도꼭지 몇 개야? 총? 사진 찍어왔어?
내가 솔직히 신경을 못 썼다.
아이, 그야 중요하지. 어.
살펴볼게요.
음, 그 내가 딱 보면 아니까 온냉수 다 해야 된다 그랬지?
음,
온냉수.
거기도 있잖아.
그 아니 그 계량기 그 가게 안에 있어? 고메다?
기다려봐야.
음.
봉투 두 개 다 있어.
음. 아, 나한테 사진을 보내봐봐.
이상하다.
내 핸드폰으로. 전기 온수기예요? 아니면 저기 어, 저 가스 보일러예요?
그냥 온수 아니었어? 그냥 사진 있어?
어, 뭐야, 이씨.
왜 나 안 보이지?
이거 앞, 이거 씨, 이거 두 번 가게 생겼는데 이거?
아니야.
아, 하루에 끝내야 돼 이런 건. 이틀, 이틀 가면 남는 거 없어. 이렇게 동영상 이렇게 찍어놓은 거 없어? 가게 차, 이렇게 쭉. 응? 고프로 뒀다가 뭐해. 아, 난 소주 한 잔 먹어야 되겠다. 아, 응.
그거 없어서?
응. 아니 뭐 일요일까지 일한다고 생각하고 하지 뭐. 두 번 갈 거 생각해야지. 아씨 이랬구나 막 그러면서. 응?
이상하다? 어디 갔지?
응.
사진 없어서 소주 한 잔 하잖아.
그래.
사진이 없어서?
그래. 어떻게 할 거야?
그래.
처음처럼.
아, 두 번 가야지 뭐. 아, 내가 일요일날 누가 놀러 가자고 그랬는데도 불안불안해서 내가 확답을 안 해줬어.
아니야, 있어봐요.
아니, 제가 토요일날 일을 하는데 토요일날 다 끝나면 뭐?
그냥 일요일 날 해야 돼, 할 거면. 일요일 날에 그때 얘기했잖아.
토요일날 하기로 했잖아.
토요일 날 해. 토요일 날 해, 그냥.
어?
토요일날 하기로 한 걸로 난 알고 있는데? 그래.
토요일 날 해.
어, 된, 어, 좋은데? 이거보다 좀 짧은 거 박아야 되겠다. 오, 좋아. 내일 이걸 써야 되겠다. 하, 이거 쓰지 말고. 하. 그러면 좀 저걸로 해볼까? 왜 이 소리가 나는 거야? 다. 여기지. 됐어. 내일 이걸로 해야 되겠구만. 배터리는 제일 얇은 거 이거 껴야 되겠다. 프로코어 배터리 얇은 거. 이게 큰 거 필요 없으니까. 그 못주머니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은데. 아씨, 그걸 오늘 하나 샀었어야 되는데. 옛날에 있었는데 쓸 일이 없어가지고 버렸나 어떻게 됐나. 여기다 끈 하나 달아야 되겠는데.
됐어. 아, 대원사님 요즘 잘 계시나? 아, 챙겨놔야지. 이건데 바꿔서 가야 되겠다. 바꿔갖고 하는 게 좋겠는데? 이게 낫잖아. 훨씬 튼튼하고. 어, 양수해도 여보세요? 내일 그 건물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야 되지? 지하, 지하 몇 층으로 가야 돼? 지하 이 층? 음, 그래. 저기 자기 전화 받기 힘들잖아, 일할 때. 음, 그래서 그렇지. 그래? 아니, 전화, 전화 안 받잖아, 일할 때. 시끄러워가지고. 알았어, 내일 봐. 음, 그래. 알았어, 나. 음. 아, 나 술 안 마셔. 응. 아, 내일 일해야 되는데. 어. 음. 아, <laughs> 아니, 진짜야. 술 안 마셔. 걱정하지 마. 어, <laughs> 일찍 일찍 일어나야지. 음. 그래, 알았어. 내일 봐. 음. 음, 음. 뭐 하나도 없으면 안 되잖아. 내일 토요일인데 거기 가서 뭐 사, 사지도 못해. 그러면 됐지. 됐지. 아, 이게 최고로 좋은데 이거 몇 개 더 사야 되겠다. 이게 비싼데. 야, 이 칼부럭이 제일 좋더라, 진짜. 이거 인천 가나철문 사장님이 주신 건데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